안녕하세요. 바가바드기타 원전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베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가 강의를 마쳤습니다. 베다는 넓은 의미의 베다와 좁은 의미의 베다, 이렇게 두 가지 의미의 베다로 나누어집니다. 좁은 의미의 베다는 베다 비아사, 즉 베다의 비아사 편집자인 크리스나 드바이파야나에 의해서 편집한 네 가지 문헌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리그베다, 사마베다, 야주르베다, 아타르바베다, 이렇게 네 가지의 상히타 결집서들입니다. 베다 비아사는 찬가들을 모아서 베다를 결집할 때 일정한 원칙을 정해서 베다를 분류별로 나누어서 편집했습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야기야, 제사라는 뜻을 가진 낱말입니다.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는 4명의 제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 제관은 호뜨리, 주격 단수 형태는 호따입니다. 제사장으로 신을 불러들이는 제관, 그리고 우드가뜨리, 원래 낱말 형태입니다. 주격 단수는 우드가따. 제사장의 호뜨리라는 제관이 신을 불러들이면 제사장의 강림한 신을 찬양하는, 말하자면 찬송을 하는 성가대의 역할을 맡은 제관입니다. 그리고 아드흐와르유, 제사를 실무 집행하는 성화를 피우고 성화에 신들에게 올리는 제물을 태워 바치는 등등의 역할을 수행하는 제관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브라흐마라고 하는 이름의 제관이 있습니다. 낱말 형태는 창조의 신인 브라흐마와 동일합니다. 이 제관은 호뜨리에 의해서 제사장에 강림한 신들에게 우드가뜨리 찬양제관이 제대로 잘 찬양을 알맞은 찬가를 통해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아드흐와르유라는 제사의 실무를 담당한 제관이 규정에 맞추어서 제사를 제대로 지내고 있는지, 제물을 제때 바치고 있는지, 이러한 사항들을 총 감독하는 제관입니다. 호뜨리 신을 제사장에 강림시키는 제관과 관련된 찬가들을 모은 베다가 바로 리그베다입니다. 오늘날 전해 내려오는 리그베다는 10개 만달라 권으로 되어 있고 모두 1028개의 수크타 찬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두가뜨리 제사장에 강림한 신을 찬양하는 제관과 관련된 베다가 바로 사마베다입니다.
아드흐바류 제사를 실무 집행하는 제관과 관련된 베다가 야주르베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사를 총 감독하는 역할을 맡은 브라흐마라고 하는 이름의 제관과 관련된 베다가 아타르바 베다입니다. 이러한 제다의 편집 원칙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 하면 베다는 야기야 제사와 관련된 문헌이다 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좁은 의미의 베다, 리그베다, 사마베다, 야주르베다, 아타르바베다 이렇게 네 개의 결집서입니다. 쌍히타, 쌈 함께 히타, 모아둔 것. 그래서 결집서라고 번역이 됩니다. 제가 오늘 강의를 하면서 표정이 좀 굳어 있는데 사실은 허리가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아까 인사를 드릴 때도 깊게 숙이지 못하고 그냥 살짝 이렇게 숙이게 된 것 같습니다. 넓은 해량 부탁드립니다. 상히타 결집서를 제사와 관련된 관점에서 해설하는 문헌이 브라흐마나 문헌입니다. 그리고 제사와 아울러 우주의 궁극적인 실제 그리고 자아의 본질을 탐구하는 관점에서 좁은 의미의 베다를 해설하는 문헌을 아란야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와는 거의 무관하게 우주의 궁극적인 실제와 자아의 본질을 탐구하는 것과 관련된 문헌으로서 우파니샤드가 있습니다.
이 브라흐마나 문헌은 제사와 관련되어 있고, 우파니샤드는 형이상학적인 부분, 우주의 궁극적인 실제와 자아의 본질을 탐구하는 지혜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다는 까르마 행위의 깐다 편 장으로도 번역할 수 있는 낱말입니다. 기아나 지혜의 깐다 편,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까르마, 행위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삶을 사는 것은 마치 야기야 제사를 지내듯이 성의를 다하여 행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까르마 행위는 야기야 제사와 동의어로 또 사용됩니다. 기아나 지혜는 우주의 궁극적인 실제와 자신의 본질이 하나라는 것을 한치의 의심도 없이 체험하여 아는 것입니다. 앎이라고 하는 것은 요가 철학에 따르면은 삭샷, 직접 지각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눈으로 보듯이 마음의 눈으로 확연하게 바라보아 체험하는 것, 그것을 앎이다라고 요가 철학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샹카라아차리아는 바가바드 기타의 서문에 해당되는 글에서 바가바드 기타는 베다의 드비비다 두 가지 다르마, 이 다르마라는 낱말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진리, 정의, 의무, 관습, 도덕, 법도, 그리고 철학에서는 어떤 사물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고유한 특질, 예를 들면 불이라고 하는 사물은 뜨거움이라고 하는 자신의 고유한 특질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법, 법도라고도 우리말로 옮겨지는 낱말인데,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불법, 불교의 진리를 뜻하기도 하는 낱말입니다. 베다에 표명된 두 가지 법도, 첫 번째는 뿌라브리띠 락샤나 다르마, 세상으로 나아가는, 세상에 나아가 삶을 살아가는데 적용되는 법도. 다른 하나는 니브리띠 다르마, 니 뒤로 브리띠 물러나는, 이 세상에서 물러나는 것. 이 세상에서 물러난다는 것은 우주의 궁극적인 본질, 자아의 본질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샹카라차리어는 뿌라브리띠 락샤나 다르마, 줄여서 뿌라브리띠 다르마라고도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또는 모습으로 하는 다르마, 법도는 스티티 까라남 스티 유지, 세상을 유지하는 까라나 원인과 아비우다야, 아비우다야 번영을 뜻하는 낱말입니다. 번영의 해두 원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니브리티 락샤나 다르마, 이 세상에서 물러나는, 즉 기아나칸다 베다의 지혜편에 관련된 다르마 법도는 니히 슈레야사 해두, 니히 슈레야사 지복, 지극한 행복, 즉 해탈을 의미하는 낱말입니다. 지극한 행복인 해탈의 원인이 되는 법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샹카라아차리어는 말하기를 나라야나 인 위스누가 마리치를 비롯한 프라자파티 피조물의 보호자 주인에게 프라브리티 다르마를 간직하게 하고 사나카와 사난다 등등의 르시 선인들에게 니브리티 락샤나 다르마를 간직하게 해서 이 세상이 유지되고 번영을 이루고 해탈에 이르게 하였는데, 오랜 세월이 지나서 까마, 욕망을 뜻하는 낱말입니다. 까마 우드바바, 욕망이 생겨나서 사람들의 비베카 비기아나, 비베카 분별이라는 뜻입니다. 요가 철학에서는 뿌루샤, 의식체인 정신, 영혼 등으로도 번역이 될 수 있는 낱말입니다. 불경에서는 뿌루샤를 인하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뿌루샤와 프라크리티, 자연, 그리고 자연에서 생겨난 붓디, 지성, 지성에서 생겨난 아함까라, 자의식, 자의식에서 생겨난 마나스, 마음 등을 비베카 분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베카. 비기아나, 비기아나는 아까 기아나 나왔었죠? 지혜. 위는 우리말로 하면 어세에 해당되는 접두어입니다. 엇갈리니까 다르죠? 다르면은 다양하죠? 그리고 엇갈리면 떨어지죠. 떨어져 나가면 없어지죠. 따라서 다양한, 그리고 무, 없다는 의미, 때로는 강조사로도 쓰이는 접두어입니다. 비기아나, 특별한 지혜. 불경에서는 식으로 번역이 되는 낱말입니다. 비베카 비기아나, 분별하는 특별한 지혜가 히여마나, 사라지게 됨으로써 아다르마, 다르마가 아닌 것, 신 아다르마, 비법으로 많이 번역이 됩니다. 법이 아닌 것, 법도가 아닌 것. 시 늘어나 다르마, 법도를 억누르자. 자신의 마야인 뜨리구나 아뜨미까 와이스나비 마야를 장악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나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뜨리구나를 본질로 하는 마야는 샹카라짜리아는 다른 말로 물라 프라크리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라, 근본 자연. 이 근본 자연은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아브약다, 나타나지 않은 것. 전에 강의 내용 가운데 나라야나에 대해서 샹카라아차리아가 언급한 부분이 있죠. 옴 나라야나하 빠라하 아브약탓 안담 아브약타 삼바밤. 나라야나는 위시누의 다른 명칭이기도 합니다. 아브약타, 나타나지 않은 것을 넘어선 것, 그것을 벗어난 초월한 존재이다. 안담, 우주입니다. 아난다기리는 히란야 가르바라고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히란야, 금, 황금, 가르바, 태. 그래서 금태라고도 번역이 되고 있는 낱말인데, 이 낱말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타나지 않은 것은 세 가지 구나 성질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고유한 특질이 드러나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세 가지 성질, 진성, 사트바구나, 동성, 라자스, 라조구나, 암성, 따마스, 따모구나. 이 세 가지 성질들이 삼냐 아바스타, 동일한 상태로 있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질, 사트바구나, 진성의 특질인 프리티, 기쁨, 프라카샤, 빛, 라구트바, 가벼움, 샨티, 고요하고 평온함, 프라사다, 해맑음이라는 특질들이 나타나지 않은 상태. 라조구나, 동성의 고유한 자기 특질 다르마인 크리아, 움직임, 두카, 고통이 나타나지 않은 상태. 따마스타모구나, 암성의 자신의 고유한 특질인 스티티, 멈춤, 모하, 미혹, 아바라나, 덮어버림, 이러한 특질들이 나타나지 않은 상태가 아브약타입니다. 바로 이 아브약타가 물라프라크리티이고, 이 물라프라크리티를 와이스나비 마야, 위시누의 마야라고 얘기합니다. 환으로 번역이 될 수 있는 낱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강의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